야, 너 소개팅 받지 않을래? 진짜 괜찮은 사람 있는데 어때? 관심 있어?
음, 글쎄, 요즘 일이 너무 바빠서 지금은 연애할 생각이 별로 없는데.
얘 좀 봐라. 무슨 소리야. 바쁠수록 더 연애해야지. 사는데 활력소가 필요하지 않겠어?
그런가?
다른 사람들도 봐봐. 바쁜 와중에도 할 거 다 해. 바쁘고 힘든데 든든한 애인 있으면 얼마나 좋겠니? 그리고 내가 소개해주려는 애가 진짜 괜찮은 애라서 너 이번에 놓치면 진짜 후회한다.
야, 그렇게 괜찮은 애면 네가 만나지 왜 소개해줘. 너도 지금 남자친구 없지 않아?
그렇긴 한데 얘는 진짜 나한테 친구라서 남사친이어도 그냥 여사친 같은 그런 느낌이야.
아, 근데 웬일이야? 네가 갑자기 소개팅도 해주고? 너 여태껏 다른 사람들한테 소개팅 해준 적 없지 않아? 네가 남사친 있었는지도 처음 알았네.
뭐 얘랑은 오래되다 보니 여사친 느낌이라 말 안 했지.
아, 그래.
받을 거지? 그럼 받는 거다. 나 그렇게 알고 있을게.
아, 어, 알았어. 아, 그럼 그 사람 연락처 알려주는 거야?
그건 아니고.
어? 그러면 어떻게 만나?
그 친구가 좀 낯을 가려서 내가 중간에서 약속 잡아줄게.
아, 그 정도로 낯을 가리셔? 그럼 소개팅하면 힘들어하시는 거 아니야? 소개팅해도 괜찮으려나?
아, 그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내가 중간에서 조율하면 두 사람 편할 거니까.
야, 너도 같이 보는 거야?
어? 아니, 그건 아닌데. 그냥 내가 중간 조율만? 이게 너도 그 친구도 편할 거야.
샘이 네가 고생하는 거 아니야? 아니면 나한테 연락처 줘. 낯을 가리시니까 연락 좀 하다 편해지면 보면 되니까.
어, 아니야. 난 괜찮아. 신경 쓰지 마. 그럼 그 친구한테 연락하고 다시 연락할게.
아, 알았어. 얼마 뒤.
이번 주 주말 괜찮아? 토요일에 저녁 먹는 걸로?
어, 괜찮아. 일정 뭐 없어. 그럼 저녁 먹고 맥주 한잔 하거나 그러면 되겠네.
뭐? 술 마시려고? 처음 만났는데?
저녁 먹고 카페 가긴 좀 그럴 것 같아서. 왜 술 별로 안 좋아하시나?
아, 어. 술을 잘 못 마셔. 나랑 놀 때도 술은 전혀 안 마셨어.
아, 그래. 모르고 실수할 뻔했네. 그럼 밥 먹고 뭐 하지? 그냥 저녁만 먹어야 되나?
처음 만나는 거니까 무리하지 말고 그냥 저녁만 먹고 헤어지는 거 어때?
그게 나을라나?
아이, 처음부터 너무 오래 같이 있으면 아무래도 좀 부담스럽긴 하지. 그냥 밥만 먹고 그날은 마무리해.
하긴 알겠어. 아, 그럼 저녁만 먹는 걸로 해야겠다. 시간이랑 장소 편한 곳으로 정해지면 이야기해줘.
어, 어, 알았어. 내가 알려줄게.
소개팅 후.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아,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형진 씨도 조심히 들어가세요. 저 때문에 괜히 무리하신 건 아닌가 싶어요. 원래 술도 잘 못 드신다고 들었는데. 네, 제가요? 아닌데. 저 술 적당히는 마셔요. 아, 저야말로 걱정했어요. 워낙 집이 엄해서 저녁만 먹고 들어가셔야 한다고 하셔서 너무 늦어서 혼나시는 거 아니에요? 네? 전혀 아닌데. 세미가 그랬어요? 네, 세미한테 그렇게 전해들었어요.
어? 아닌데? 전 형진 씨랑 저녁 먹고 맥주도 한잔 할까 했었는데 오히려 세미가 형진 씨 술 못 드신다고 들었거든요. 어, 이상하네요. 세미가 뭔가 잘못 알고 있었나 봐요. 저 그 정도로 못 먹지 않은데. 그러게요. 제가 여쭤보길 잘했네요. 만약 한잔 하자고 이야기라도 못했으면 진짜 저녁만 먹고 헤어질 뻔했잖아요. 전 좀 재밌었거든요. 아, 네, 저도요. 정말 아쉬울 뻔했어요. 처음에 형진 씨가 낯 많이 가린다고 들어서 어떻게 해야 하나 했었는데 이야기도 너무 재밌게 하시고. 아, 그것도 세미가 그랬어요? 네, 낯을 많이 가리셔서 자기가 중간에 조율해야 된다고 그래서 연락처도 못 받았어요. 어, 세미가 다른 사람 이야기를 잘못했나? 아, 저 낯가린 스타일은 아닌데. 아, 정말요? 낯을 가리신다고 하셔서 중간에서 세미가 만나는 시간 이런 거 다 조율해준 거라고 그랬거든요. 제가 들은 이야기랑 많이 다르긴 하네요. 아, 그렇구나. 세미가 왜 그랬지? 그러게요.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볼 수 있을까요? 좋죠. 그때는 좀 일찍 만나요. 커피 좋아하신다고 하셨잖아요. 저도 커피 좋아해서 아, 좋아하는 카페가 있거든요. 같이 가요. 네, 좋아요. 잠시 뒤.
소개팅 어땠어? 어? 아, 왜 이렇게 연락이 없어? 소개팅 끝나면 바로 연락해주기로 했잖아.
아, 미안. 형진 씨랑 방금 헤어지고 잘 들어갔는지 연락 중이라서. 아, 미안, 이제 봤다.
뭐? 이 시간까지 같이 있었어?
어, 저녁 먹고 술 한잔 했더니 좀 늦었어. 그래서 내일 연락하려고 했었지.
야, 저녁만 먹기로 했잖아. 갑자기 술을 왜 마셔?
안 그래도 원래 저녁만 먹고 헤어지려고 했었는데 형진 씨가 맥주 한잔 하자고 해서. 아, 세미야, 안 그래도 물어보려고 했는데 형진 씨 술 적당히 마신다던데?
아, 그래? 몰랐네. 근데 형진이가 너한테 술 마시자고 먼저 말했다고?
어, 형진 씨는 낯가리지도 않는다고 술을 드신다던데. 그리고 너 우리 집 엄하다고 그랬다며.
형진이에 대해서 내가 완벽하게 모르니까. 아, 그리고 너 집 엄하다고 한 건 혹시나 하니까 조심하라고 그런 거지. 다 널 위해서.
그랬어?
설마 내가 중간에서 이상하게 말 전달하고 그랬겠어? 아, 내가 왜? 뭐하러 그랬겠어?
아니, 좀 이상해서 물어본 건데 왜 그래? 화났어?
당연히 화나지. 나랑 한 약속이랑 다르잖아. 밥만 먹고 헤어지기로 해놓고 술까지 먹었으니까 그렇잖아.
세미야, 소개팅이란 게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는 거지 그렇게 화낼 일은 아니지 않나? 이게 화낼 일이야? 둘이 잘해보라고 해준 거잖아. 잘 되면 좋은 거 아니야?
아, 됐어. 넌 나보다 남자가 더 중요하지? 실망이다 진짜. 네가 이럴 줄 몰랐다.
야, 그게 무슨 소리야. 그런 말이 왜 나오냐?
야, 됐고. 설마 형진이랑 또 만나기로 한 거 아니지?
보기로 하긴 했는데.
야, 그건 진짜 아니지 않아? 너 원래 소개팅 관심 없었잖아. 근데 왜 갑자기 이렇게 열심히야?
네가 괜찮다고 해서 만났는데 왜 열심히냐니? 형진 씨 진짜 괜찮아서 잘해보려고 그러는 건데. 세미야, 형진 씨 네가 소개해준 거잖아. 뭐가 문제인 거야? 설마 너 혹시 형진 씨 좋아해? 그런 게 아니라면 이렇게 발끈한 이유가 뭔데?
너도 형진이 직접 만나봤으면 얼추 알 거 아니야. 걔 괜찮은 거.
너 형진 씨는 그냥 친구라며. 그것도 여사친 느낌이라며.
친구는 친구인데. 아, 몰라.
그럼 진짜 너 형진 씨한테 마음 있는 거야? 근데 나한테 왜 소개해준 거야? 네가 좋아하면 그냥 네가 만나지.
그래, 내가 만나고 싶었어. 근데 걔가 날 친구로만 보잖아. 너 소개해주면서 은근히 떠보려고 했는데 너 때문에 다 망쳤어.
아, 뭐야. 그럼 그냥 날 이용한 거야? 나한테는 친구보다 남자가 더 중요하냐고 그래놓고 그거 그냥 샘이 네 이야기였네.
넌 절대 안 될 줄 알았는데 형진이 스타일 아니라서 소개해준다고 한 건데 아, 이게 뭐야. 아, 둘이 또 만나기로 하는 게 어딨어.
넌 끝까지 네 생각뿐이네. 야, 넌 나한테 미안하지도 않아?
아니, 내가 왜 미안해? 야, 솔직히 나 아니었으면 네가 형진이 같은 사람 만나지도 못했을걸? 네가 어떻게 형진이 같은 사람을 만나. 나한테 미안하다는 이야기 듣고 싶으면 너 형진이랑 다시 만나지 마. 연락도 하지 말고.
와, 너 진짜 대단하다. 어떻게 이런 말을 하냐?
아, 그래, 그냥 내가 이상한 사람 할 테니까 네가 형진이 찾아라. 어? 아, 그만 만나.
세미야, 미안한데 난 너 때문에 형진 씨 억지로 거절할 생각 없거든? 나도 형진 씨 괜찮거든. 형진 씨도 또 보자고 그러고. 이젠 내가 알아서 할게. 그러니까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
야, 네가 나한테 어떻게 그래? 어?
아니면 네가 직접 형진 씨한테 부탁하던가. 왜 나한테 이러는 건데?
그러면 형진이랑 친구로도 못 지냈는데 어떡하라고?
그건 네 사정이고 세미야. 그랬으면 소개팅을 시켜주지 말았어야지.
아, 이렇게 될 줄 몰랐지. 난 형진이가 너 마음에 안 들어 할 줄 알았다고.
아, 세미야.
야, 우리 친구잖아. 어? 네가 친구 생각해서 이번엔 네가 양보해주라.
아니 무슨 양보를 해. 두 사람 감정이 중요한 건데 형진 씨는 마음 없다며. 내가 그렇게 한다고 형진 씨가 너 좋아하겠니?
아, 그건 내가 알아서 할 거야. 어? 제발 그냥 네가 물러나. 친구면서 친구가 어떻게 이래? 어? 친구를 도와줘야지.
그러게. 나도 조금 전까지만 해도 너랑 친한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이럴 줄은 몰랐어. 그 소개팅이 뭐라고. 네가 이럴 줄은 몰랐네. 나를 어떻게 생각했던 건지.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상처받을 줄 몰랐다 진짜.
나도 이렇게 될 줄 몰랐다고. 내가 알았으면 이랬겠냐? 아, 그냥 헤어진다고 해. 아, 네 스타일 아니라고. 어? 어서 빨리 연락해.
지금 너 흥분해서 제정신 아닌 것 같다. 진정되면 다시 연락해. 지금은 너랑 말하고 싶지도 않으니까. 얼마 뒤.
야, 너 형진이랑 또 만나기로 했어? 내가 그만하라고 분명 말했지.
형진이가 그렇게 얘기해?
뭐? 형진이?
어, 계속 보니까 괜찮아서 또 보기로 했는데?
안 만나기로 했잖아. 왜 약속 안 지키는데?
나 그런 약속한 적 없어. 형진이는 아직도 너한테 다 이야기하는 거 보니까 아직 네가 뭘 했는지 모르나 보다. 그럼 내가 다 설명해줘야겠다. 아주 친절하게.
야, 너 그러기만 해봐. 그러면 나 형진이랑 진짜 아무 사이도 안 된단 말이야.
그건 세미야, 네 사정이고. 그럴 거면 애초에 나한테 소개해주지 말았어야지. 나를 무시한 대가라고 생각해. 나만 상처받기엔 좀 억울해서.
네가 뭔데 상처를 받아. 형진이가 너 좋다며. 그럼 된 거 아니야? 진짜 억울한 건 나야.
넌 정말 나랑 관계는 아무렇지도 않은가 보다. 아, 그래, 그럼 잘됐다. 그냥 상관없는 사람 하나 잃었다고 생각할게.
그럼 형진이는? 형진이 그만 만날 거야?
넌 끝까지 진짜. 아, 그래, 됐다. 난 이제 너랑 상관없는 사람이잖아. 형진이랑 관계는 내가 알아서 할게. 너한테 보고할 의무도 없고 이제 나에 관한 이야기는 네가 그렇게 좋아하는 형진이 통해서 들어. 뭐 언제까지 들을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농담하지 말고 빨리 대답해.
세미야, 농담 같아? 너랑은 이제 다신 연락하기 싫어. 연락하지 마. 또 연락하면 형진이한테 내가 어떤 이야기 할지 모르니까.
야, 제발. 친구 좋다는 게 뭐야, 어?
이제 와서 친구? 진짜 웃기네. 우리가 무슨 친구라고. 네가 필요할 때만 친구인데 그게 친구 맞아? 이게 다 네가 자초한 거야. 내 탓하지 말고 너를 탓해.
야, 제발. 야!
그렇게 저는 세미와 연락을 끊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형진이와는 몇 번의 만남을 가진 뒤 고백을 받게 되었어요. 전 형진이와 사귀게 되었는데 사귀고 난 뒤로 세미가 끈질기게 셋이 만나자고 형진이에게 이야기했다고 했어요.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셋이 자리를 가졌는데 세미는 저에 대한 질투를 여과 없이 드러냈습니다. 이상할 정도로 저를 무시하고 없는 사람 취급하며 본인이 여자친구인 것처럼 챙기려고 하니 형진이도 모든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나중에 얘기를 들으니 형진이도 어느 정도 눈치는 채고 있었는데 친구라서 그냥 그러려니 했는데 셋이 만났을 때 너무 심한 것 같아서 계속 연락하고 지내는 건 아닌 것 같다고 했습니다. 그러고는 형진이도 세미와 연락을 끊었어요. 세미는 자신이 짠 판에 자신이 걸려들어 완전히 파국을 맞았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남자에게 잘 보이려고 벌인 유치한 떠보기는 결국 가장 소중한 친구를 잃게 만든 것은 물론 그 남자까지 영원히 가질 수 없는 처절한 대가로 돌아왔죠.